예하 라라아빠입니다. 저희 유튜브 댓글 중에 강아지 감자 먹으면 안 돼요? 콩 먹으면 안 돼요? 그레인 프리 사료 먹고 심장병 걸려요? 이런 댓글을 보고 오늘 영상을 준비했어요. 그레인 프리 사료를 먹으면, 감자나 콩을 먹으면 심장병이 유발된다, 이런 이야기가 여러 커뮤니티에서 회자되었는데요. 여러 강아지 심장병 중에서 DCM이라고 하는 심장병이 그레인 프리 사료를 잘 먹는다, 뭐 대략 이런 내용이었어요. 그레인 프리 사료라고 하면 렌틸콩, 완두콩, 감자 이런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런 식물성 단백질에는 메티오닌, 시스테인 이런 아미노산이 부족해요. 이런 아미노산이 부족하면 타우린 물질이 몸에서 적게 만들어지고, 타우린이 부족하면 DCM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렌틸콩, 완두콩 뭐 이런 식물성 단백질을 많이 먹는 친구들은 타우린 생성이 안 돼서 DCM이 생기는 거니까 추가적으로 타우린을 급여한다면 뭐 이론적으로는 문제가 되지 않고 실제로 그렇게 권장을 하고 있어요. 그레인 프리 사료를 먹을 때 DCM이 호발하는 품종, 대형견 이런 품종에서는, 리트리버, 이런 저먼 셰퍼드 이런 품종에서는 타우린을 같이 먹는 게 도움이 되고, 이게 이슈가 됐던 거는 DCM 호발 품종이 아닌데 특정 사료를 먹었더니 DCM이 생겼다, 특정 사료가 원인인 것 같다, 그래서 소형견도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런 얘기가 있을 수까지 있어서 이슈가 되었는데요. 결론은 일단 사료 자체를 한 가지 사료만 평생 쭉 먹는 걸 추천하진 않아요. 일반적으로는 아이랑 잘 맞는 사료는 병원에서 안내해 드리는 게 아니라 보호자님께서 이 사료 저 사료 저 사료 다 먹여보고 그 중에 가장 잘 맞는 사료로 로테이션 하면서 세네 개를 먹이실 걸 추천드리고, 그 사료는 좀 다양하면 좋겠죠. 동결건조 중에 하나, 뭐 곤충 사료 중에서 하나, 일반 병원 사료 중에서 하나, 뭐 여러 가지 사료. 이건 되게 주관적인 얘기인데, 근데 여하튼 특정 사료, 그레인 프리 사료 아니면 감자, 콩 먹으면 큰일 난다, 이건 틀린 얘기. 왜냐면 감자를 먹었기 때문에 심장병이 생겼거나 콩을 먹었기 때문에 심장병이 생긴 게 아니라 콩에 부족한 아미노산이 타우린을 적게 생성하게 만들고 타우린이 적어서 DCM이라고 하는 심장병에 걸린다는 얘기였으니까, 감자를 먹으면 큰일 난데 콩을 먹으면 큰일 난데 그레인 프리 사료 먹었네 우리 아이 심장 어떻게? 괜찮아요. 대부분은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그레인 프리 사료를 먹을 때 타우린을 추가해서 먹이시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 같고, 고위험군 환자라든가 보호자님께서 걱정이 많이 되시면 병원에서 심장을 검사해 보시면 되겠죠. 우리 아이가 그레인 프리 사료를 좀 먹었는데, 우리 아이가 완두콩을 많이 먹었는데 심장이 괜찮은지 걱정된다. 완두콩이 심장에 병을 일으키는 게 아니에요. 완두콩에 부족한 아미노산 때문에 타우린이 적어서 심장병이 되는 거니까 혈액 검사를 하는 걸 추천드려요. 물론 청진으로도 알 수 있지만 DCM을 조금 더 정확하게 객관적으로 보기 위해서는 물론 초음파가 가장 좋은 검사지만 심장 초음파는 너무 고가니까 proBNP라고 하는 혈액 검사를 하시거나 troponin I라고 하는 단백질 검사, 혈액 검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타우린이 부족하다고 했는데 타우린을 검사할까요? 아니면 시스테인을 검사할까요? 메치오닌을 검사할까요? 이런 검사는 저희가 알기로 지금 저희 병원에서는 하지 않고 있고요. Troponin과 proBNP 같은 혈액 검사 뭐 두 개 중에 하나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서 하시는 것도 좋아 보여요. 그래서 오늘은 사료, 그레인 프리 사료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뭘 먹고 뭐 이런 거는 정답은 없어요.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 영양학 선생님들께 자문을 구해보고 미국 영양학 선생님한테도 직접 물어보기도 하고 이렇게 했는데 결론은 없다예요. 어떤 선생님은 그 사료를 먹으면 DCM이 생기는 건 맞는데 그 사료에 어떤 성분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그게 사료를 가공하는 과정 중에서 어떤 영양소가 파괴됐거나 아니면 그 사료를 생체 이용률, 뭐 몸에서 실제로 그 성분을 이용을 못하는 것 같다라고 말을 하는 선생님도 있고 또 다르게 얘기하는 선생님도 있고 항상 이슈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어떤 핵심은 강낭콩, 완두콩을 먹어서 감자를 먹어서 그레인 프리를 사료를 먹어서 심장병이 온 게 아니라 그 사료에 있는 타우린 부족으로 생긴 거니까 타우린을 추가로 급여하고 병원에서는 앞서 말씀드렸던 검사를 하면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